안녕하세요. 네, 불과 며칠 전에 <laughs> 주말이 지나면 가이드 리뷰를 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어, 그렇게 됐습니다. 어, 사실 이 영화는 원래 가이드 리뷰를 할 계획이었는데 어, 겨울서점님과 함께했던 어, 칠 년의 밤을 편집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린 바람에 일정이 다 꼬여서 포기하려다가 어, 그냥 진행하기 너무 아까워서 원칙을 깨서라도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지금 제가 이걸 안 하면 네, 작년에 맨체스터 바이 더 씨를 보고 나서 꼭 소개하고 싶었다가 안 하기로 바꾸면서 네, 스스로 정신적인 타격을 초래했던 것과 어, 똑같은 꼴이 될 것 같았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네, 제가 작년에 본 다양성 영화 중에서도 어, 맨체스터 바이 더 씨가 최고였다면 올해는 레이디버드입니다. 이제 사월이지만 네, 이변이 없는 한 올해의 영화 중 하나로 기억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 좀 늦더라도 반드시 소개해야겠다고 결심한 계기는 바람 바람 바람입니다. 어, 그 이유는 뒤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레이디버드는 배우인 그레타 거윅이 단독으로 연출한 첫 번째 영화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 예전에 지금 보시고 계신 프란시스 하를 정말 좋아한다고 얘기했었죠. 네, 이 영화에서 참 독특한 캐릭터를 기가 막히게 연기하는 걸 보면서 그레타 거윅에게 반했습니다. 물론 노아 바움백 감독의 연출도 좋지만 네, 그레타 거윅이 아니었다면 절대 완성될 수 없었던 영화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한 연기였습니다. 그런 배우가 연출한 영화라고 하니 자연스레 레이디버드에게도 관심을 갖게 됐다가 네, 북미에서 엄청난 반응을 얻는 걸 보면서 더 기대가 커졌습니다. 다만 네, 예고편도 보지 않은 채 네, 왠지 모르게 진지하고 심각한 영화일 거라고 예상했었는데 막상 보니 아니더군요. 네, 그레타 거윅이 실제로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지만 <laughs> 제가 알 수 없지만 네, 딱 제가 갖고 있던 인상 그대로의 영화였습니다. 어, 프란시스 하는 말할 것도 없고 네, 매기스 플랜 등의 영화에서도 그레타 거윅이 연기한 캐릭터를 보면 되게 엉뚱하지만 낙천적이고 긍정적입니다. 어, 아마 네, 섣부른 추측이겠지만 네, 그게 다 그레타 거윅의 성격을 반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레이디버드를 연출한 걸 보면 절로 그런 사람일 거라고 추측하게 됩니다. 이 영화는 십 대 소녀의 성장기를 그립니다. 어, 주인공인 크리스틴은 자신을 둘러싼 주변의 모든 것에 불만투성입니다. 네, 아버지, 어머니, 오빠, 친구, 학교, 심지어 자신조차도 못마땅해서 하루라도 빨리 고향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어, 이를테면 중이병 환자입니다. 어, 제목의 비밀도 여기에 있습니다. 영화를 보기 전에는 레이디버드라는 제목에 어떤 의미가 담겼는지를 찾아내야 할 것 같았는데 알고 보니 어, 중요한 건 무엇이 아니라 왜였습니다. 어, 정답은 영화를 보시면 아주 쉽게 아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그러니까 결국 이 영화는 그렇게 불안정하고 불완전한 소녀가 네, 자아를 찾아서 확립해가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흔하디 흔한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네, 그레타 거윅의 각본과 연출 그리고 어, 시얼샤 로넌의 연기를 통해 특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영화를 보면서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건 필시 네, 그레타 거윅의 자전적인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네, 찾아보니 어느 정도는 짐작이 맞더군요. 네, 믿거나 말거나 <laughs> 네, 크리스틴과는 달리 모범적인 학생이었지만 어, 그레타 거윅의 고향이 바로 영화의 배경이 되는 어, 새크라멘토고 실제로 그 시기에 카톨릭 학교를 다녔다고 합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자신의 어머니에게서 따왔는데 네, 크리스틴의 어머니와 그레타 거윅의 어머니가 간호사라는 것도 동일합니다. 제가 왜 그렇게 느꼈었냐면 네, 각본이 정말 실감나게 일상적입니다. 어, 저는 보시다시피 남자고 네, 크리스틴과는 사뭇 다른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영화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과 캐릭터가 모두 어, 나와 내 이야기처럼 보였던 데다가 네, 주고받는 대사 한마디 한마디까지 포함해서 특별하지 않았기 때문에 특별한 영화였습니다. 자신이 직접 겪은 게 아닌 다음에야 네, 이렇게까지 살아있는 이야기를 쓰기도 어렵거니와 네, 그걸 관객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면서도 애써 포장하거나 부풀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영화를 영화적으로 그리려는 시도가 없습니다. 그냥 최대한 있는 그대로의 상태로 기억, 어, 기억을 복원하려고 하는 것 같이 네, 감동과 교훈을 얹어서 극적으로 꾸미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영화는 특별하지 않아서 특별하게 와닿는 모순적인 효과를 낳았습니다. 어, 예를 들어 욕실에서 첫 경험에 대해 어머니와 대화하다가 어떤 얘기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레이디버드에 있는 방금 말씀드린 장면처럼 네, 무심코 흘려버리기 십상이지만 집중하고 보면 그 짧은 찰나에 공감대를 일으키게 하는 대사가 종종 나옵니다. 어, 해외에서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그렇고 네, 여성이 만든 여성의 영화라는 타이틀로 주목을 받고 있지만 남자가 봐도 마찬가지고 어, 십 대가 아닌 성인도 고개를 끄덕이게 합니다. 성인이 된다고 해서 네, 자신에 대한 확신이 굳건하게 자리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어쩌면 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십 대이신 분들보다는 네, 오히려 성인이 더 공감하게 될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 사회는 알게 모르게 성인의 위치와 역할도 다방면에서 압박하고 종용합니다. 롤모델이랍시고 누군가를 제시하면서 어, 마치 그 사람처럼 사는 게 정답이라도 되는 듯이 강제하고 어, 끊임없이 비교하게 만들죠. 말로는 개성을 중시해야 한다고 떠들지만 실은 돈 많이 벌고 유명해지는 게 최고라고 인식하는 것에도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그 탓에 사람들이 점점 더 꿈이라는 걸 잃어버리고 포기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어, 내가 잘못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고 나만 실패한 사람인 것처럼 보여서 주눅드는 나머지 남들과 똑같은 길을 가기로 결심하게 되고 마니까요. 레이디버드의 크리스틴이 바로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네, 잡지의 모델을 보면서 왜 자신은 이렇게 태어나지 않았을까 자조하는가 하면 어, 절친을 외면한 채 인기 있는 학생과 친해지려고 못돼 먹은 짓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잘생기고 근사한 남자친구까지 만나서 네, 영화처럼 황홀한 첫 경험도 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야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렇게 해서라도 특별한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고 생각해서겠죠. 그렇게 발버둥 치고 있는 크리스틴을 보는 게 어, 남의 일 같지 않은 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크리스틴이 자신의 눈에는 너무나도 초라한 지금이 가장 아름다운 거면 어쩌냐고 할 때 어, 가슴이 아픈 동시에 그 누구도 아닌 제가 저에게 하는 질문인 것 같아서 어, 작은 깨달음도 얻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영화가 재미있는 것 이상으로 고마웠습니다. 어, 사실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레타 거윅처럼 솔직해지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당연한 것 같고 쉬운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거든요. 네, 은연중에 무의식적으로라도 네, 기억을 왜곡해서 자신의 치부와 시체말로 흑역사를 거를 법도 한데 어, 영화로 만들면서까지 마치 네, 고해성사라도 하는 것처럼 치기 어렸던 시절의 언행을 가감없이 보여줬다는 것에서 기특하고 대견합니다. 네, 그 와중에 또 시간이 지나서 돌이켜보니 자신을 염려하고 위해줬다는 걸 그제서야 알게 된 모든 대상을 향해서는 네, 따뜻하고 고마운 시선을 보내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어, 이 영화가 크리스틴이 겪는 여러 가지 사건을 다루면서도 네, 끝끝내 밝은 톤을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이거죠. 어, 다시 말해서 네, 그 시절에 다사다난했던 내게도 내 어머니를 비롯해 그토록 소중한 사람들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다는 감사의 의미가 영화의 바탕이 됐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레이디버드는 단지 크리스틴에 대한 영화로만 머물지 않습니다. 어, 크리스틴이 중심인 건 틀림없지만 유심히 보면 더 많은 캐릭터와 그들에 대한 이야기까지 유기적으로 한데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놀라웠습니다. 고작 한 시간 삼십 분이 조금 넘는 영화가 주인공에게 집중하면서도 그 주변의 인물들까지 허투루 여기지 않는다는 게 신기할 지경이었습니다. 이건 네, 그레타 거윅의 각본과 연출이나 시얼샤 로넌을 필두로 한 모든 배우들의 연기만큼이나 네, 편집의 공도 큽니다. 레이디버드의 편집은 어, 솜씨 좋은 요리사의 칼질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시작할 때부터 군더더기라는 걸 어, 조금 더 용납하지 않으면서 버릴 건 가차없이 버리되 필요한 건 절대 놓치지 않고 리드미컬하게 조립하는 걸 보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영화가 시종일관 에너지를 잃지 않고 경쾌하게 진행되는 건 어, 연출과 더불어 그런 편집이 기여한 바가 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왜 제가 바람바람 바람의 가이드 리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페이소스와 진정성을 좀 더 갖추면 우리나라에서도 훌륭한 코미디 영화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네, 저 따위가 뭐라고 <laughs> 네, 그런 말을 하니 매우 건방진 발언으로 들렸을 수도 있겠지만 어, 영화를 사랑하는 관객의 한 사람으로서 가진 바람을 말했던 건데 레이디버드가 바로 그런 영화입니다. 박장대소하고 포복절도해야만 코미디 영화인 건 아니거든요. 네, 작은 웃음과 함께 그 속에 이런 이야기를 담아 네, 억지 부리지 않고 잔잔한 감동을 줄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전 이제 그레타 거윅을 더 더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네, 각본을 쓰고도 연출은 자기가 하지 않으려고 했다가 마음을 바꿨다고 하던데 천만다행입니다. 네, 언제나처럼 모든 건 보는 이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어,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여러분에게 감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보시고 나면 이 영화가 특별하지 않아서 특별한 것처럼 어, 우리 모두는 레이디버드가 아니어서 레이디버드라는 위로와 격려가 여러분에게도 전해졌으면 합니다.